아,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갑니다. 피씨알 검사.
아, 아니 오늘 처음 아니시라고 들었는데
수도 없이 검사를 받았죠. 지금 한 일곱, 여덟 번째?
아. 전혀 부럽지 않으실 것 같은데.
어, 이 누구야? 어, 성호야, 잘 있었니? 어, 그래, 그래. 수고해. 어, 어,
이 정도면 국회 해결사, 아니 국회 해결사 라고 해도 될까요?
어. 에? 네. 내가요?
네.
아니죠. 나보다 유명하고 뭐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.
네네.
특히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에서. 어? 아이고. 야, 엄청 덥다. 엄청 더워. 이게 그 검사하는 사람에 따라서 틀려요.
아.
좀 과격하게 채취를 하는 분이 있고 얕게 채취하는 분이 있고, 그날, 그날 누구한테 검사를 받느냐, 그거는 다 그날의 운입니다.
네네. <laughs> 네네. <laughs> 이게 다 내 경험에서 나오는 바이브다.
예.
<laughs>
뭐 어떤 사람들은 뭐 아프다, 어떤 사람은 안 아프다 그러는데, 그건 다 누가 했냐에 따라서
이제 코 결전의 장소로 가는
어, 코 후비는 곳? 아, 이건 내가 윤호중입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선별검사를 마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오늘도 이 아홉 번째 선별검사 마치는 소감이 어떠세요?
뭐 많이 아프진 않는데 지금까지 받아본 검사 중에 한 중간 정도, 예, 약간 아픈데 오래 가지는 않네요.
네네.
아, 오늘 선생님이 그럼 잘해주신 편?
어, 그러니까 중간, 보통.
네네. <laughs>
예, 음성 나오길 바라야죠.
앞으로도 뭐 언제든지.
검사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얼른 와서 받아야죠. 예? 적극적으로 협조해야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